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렉스입니다. 금일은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 저녁 시간에 영상을 녹화 진행 중에 있고요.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업무가 많이 바빴기도 했고 약 이 주 정도는 국내 시장이 크게 재미가 없었던 것 같아요. 뭐 국내 증시가 코스피와 코스닥이 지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또 상승 하락을 반복하고 있으면서 어, 그다지 큰 폭의 하락은 나오지는 않고 있는데 아마 공통적으로 어, 우리나라의 국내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공통적인 생각을 갖고 계시는, 계실 겁니다. 어, 쭉, 어, 전체적인 코스피 코스닥 지수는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하락이 나오거나 아니면 변동이 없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실 건데 저 또한 마찬가지고요. 대부분의 어, 투자자분들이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대형주 위주로 어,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보통 우리나라의 투자자분들은 소형주나 테마주 위주로, 위주로 많이 건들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이 이제 같이 상승이 나오지 않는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재미가 없을 수도 있겠는데요. 곧 시간이 지나면 대형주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 외국인들도 매도 포지션으로 어, 전환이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소형주나 아니면 테마주들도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국내 시장을 좀 지켜봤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말, 어, 저 또한 어, 지금 읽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뭐 마찬가지 그런 마음이겠죠. 그래서 서로 위로한다는 마음으로 좀 지켜봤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어, 제가 원래는 시황, 그러니까 주간 시황이나 아니면 일일 시황에 대한 부분을 전체적으로 브리핑을 드리고, 또 제가 하루, 그 다음에 일주일, 한 달 동안 매매했던 종목에 대한 부분을 어, 일기 형식으로 녹화를 하고 있는데, 어, 저번 영상에서는 제 지인이 어, 매매하는 자리라든가 아니면 뭐 이평선, 그 다음에 변곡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주 기초적인 내용이었는데요. 영상을 한번 녹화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한 번 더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나라 국민들 투자자분들이 대부분 경험하고 계시는 부분일 겁니다. 공부는 하기 싫고 돈은 벌고 싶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무료 리딩방이나 아니면 유료 리딩방에 가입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의 공통적인 매매 성향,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어떻게 되냐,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아주 객관적으로, 그 다음에 수학적으로 제가 좀 따져보고자 합니다. 자, 이 데이터는요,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저도 주식을 십 년 넘게 하면서 제가 경험했던 걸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어, 유료방이라든가 아니면 무료방에 있는 유튜버 분들이 다 이렇다고 볼 수는 없어요. 예, 잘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사기꾼들도 있고 또 적당히 하시는 분들도 있고 A급 유료방도 있고 또 A급 무료방도 있고 여러 가지 다양한, 어, 유튜버 분들이나 아니면, 어, 유사 투자 자문업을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자문업 정도 하시는 분들이 다양하게 계신데, 어, 가장 중요한 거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좋은 유튜버들이나 아니면, 어, 유사 투자 주-, 자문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좋은 종목을 추천을 할 수는 있겠지만 본인이 스스로 공부를 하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잃게 돼 있다. 이 부분이 어, 마지막 결론입니다. 그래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부분을 재차 매번 매번 영상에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번 영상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저는 어, 십 년 동안에 굉장히 고액이라든가 아니면 또 아주 비싼 금액은 아니지만 유료방에서도 많이 경험을 해봤었고, 지금도 저는 종목 추천을 해주는 어떤 좋은 유튜버분을 만나서 저하고 이제 스타일이 맞는 유튜버분을 만나서 그분에 대해서 종목 정보를 얻고 있는 중이에요. 저도 아직까지도 유료로, 어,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어, 그분이 어, 매수를 할 수 있는 얼마 근처에서 사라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저는 그 가격을 보고 무작정 매매를 하진 않습니다. 이제는 제가 공부한 게 있기 때문에 저는 제가 원하는 가격이 올 때까지 충분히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거나 또 제가 원하는 자리가 왔을 때 매도를 하는 그런 부분이 어느 정도는 좀 갖춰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전체적으로는 그분이 시황을 잘 읽어주시기 때문에 그분의 시황을 듣고, 또 테마 종목이라는 게 지금 현재의 국내 시장에서 어, 유행이 되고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특히 또 매수세가 있다는 말은 거래량이 터진다는 말인데, 거래량이 터져줘야만 어떤 종목들이 이슈가 되고 그 종목이 상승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테마주를 위주로 이제 공략을 하시는 것도 종목, 종목 추천을 하는 거는 좋은 의미가 되겠죠. 근데 좋은 의미가 되는데 그 안에서 자기가 사야 되는 자리, 팔아야 되는 자리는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어, 최종적으로 제가 한 십 년 넘게 주식을 하면서 얻었던 결론이고요. 제 영상을 현재 보고 계시는 분들이 매우 지루하게 느껴지실 수는 있겠으나 끝까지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최소한 잃지 않을 거라는 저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좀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 영상은 제 가족들과 저희 회사 동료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영상입니다. 저 자신한테도 한 번 더 되새김질을 하기 위해서 만드는 영상이기 때문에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이 조금 도움을 얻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 제 지인, 주위의 분들한테 조금 베풀고자 영상을 진행하는 거지만 이 영상을 보고 깨달음을 얻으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어, 지금 현재의 국내 시장에서 유료방 혹은 무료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테마주들을 보통 종목 추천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뭐 A라는 종목을 얼마 밑에서 사세요, 얼마 밑에서 사세요. 그러면 뭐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하세요, 이런 경우도 있고, 또 하락이 나왔을 때는 이 차 매수하세요, 뭐 이런 식으로 또 손절하세요, 이런 부분에 리딩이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리딩에 대한 어떻게 보면 공부를 안 했을 때 폐해를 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유튜버 분들이나 유사 투자 자문업 하시는 분들 좋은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지금 오른쪽에 적어놨는데 지금 오른쪽에 적어놓은 테마주 포트폴리오 구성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잘하시는 분, 주식을 잘하시는 분, 제가 있었던 유료 채널방에 있었던 부분을 그대로 한번 들고 와봤는데요. 그분의 유튜브를 저는 아직도 한 번씩은 보고 있습니다. 그분의 유료 채팅방, 아, 유료 채팅방이 아니죠. 유료 리딩방에서는 나왔는데요. 아직까지도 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고 어떤 테마가 유행하는지에 대해서는 그분이 아무래도 종목 추천이나 이런 부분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좀 보는 편인데, 그분을 그 탓하겠다 아니면 그분을 욕한다는 내용이 아니고 그분은 굉장히 잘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A급 유료방에 좀 제가 인정하시는, 인정하는 분인데, 이분 영상대로 어, 이분의 하는 스타일대로 따라갔을 때 공부를 하나도 하지 않고 따라오시는 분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거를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공부를 해야 된다고 제가 결론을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을 좀 정확하게 캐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에 그 상단에 보시면 A급 유료방 테마주 포트폴리오라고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A급 유료방에 어, 보통 뭐 중장기 종목이라든가 아니면 뭐 우량주 종목들로 추천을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의 유료방, 무료방에 있으신 분들은 종목을 빨리 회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여러 사람이 추천을, 여러 사람이 보고 있고 또 빠르게 순환을 시켜야지, 어, 이 종목을 얼마에 샀는데 뭐 며칠 안으로 상승이 나오더라, 이런 게 이제 빨리 순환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테마주를 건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테마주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뭐 고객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시청자들이라고 해, 얘기해야 되나요? 그, 그 사람들한테 종목 추천을 하는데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유 자본이 내가 삼천만 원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천만 원을 일단은 현금을 보유하고 이천만 원으로만 매매를 하라고 보통 포트폴리오에 짜넣어요. 그러면 이천만 원이 내가 그 주식, 주식 종목 투자를 해야 되는 건데, 이거를 어, 한 종목에 이천만 원을 베팅, 몰빵하는 베팅이 아니라 네 개 종목 정도로 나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종목, 두 번째 종목, 세 번째 종목, 네 종, 네 번째 종목 이렇게 나눠서 어, 한 종목이 또 슈팅이 나오면 또 다른 종목으로 순환하고, 또 이 번 종목이 또 슈팅이 나오면 또 다른 종목으로 순환하고, 이렇게 빨리빨리 돌리는 스타일로 가면서 수익을 내는 구조인데요. 어, 한 종목의 최대 비중은 오백만 원이 돼야 되죠. 왜냐하면 현금 보유를 천만 원을 뺐고 내가 주식을 투자할 수 있는 돈이 이천만 원이니까 그거를 네 종목으로 쪼개게 되면 한 종목의 최대 어, 투자할 수 있는 비용은 오백만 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 종목이 오백만 원, 총 네 개 종목 총 이천만 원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그 한 종목에 대해서 어, 한 종목 기준으로 내가 어, 제일 처음에 투자할 수 있는 일 차 매수 비중은 십 퍼센트예요. 그래서 오백만 원에 대한 부분의 십 퍼센트가 얼마입니까? 오십만 원이죠. 그리고 눌릴 때마다 일 차 매수 이후로 바로 상승이 나오면 수익 매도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내가 생각했던 자리에서 상승이 안 나오고 시장이 안 좋거나 이 종목이 그 세력의, 세력이 어떤 장난침으로 인해서 눌릴 수도 있지 않습니까? 눌리게 되면 눌리는 자리에서 다시 이 차 매수 사인이 나가게 되고요. 그 이 차 매수에서는 이게 averaging 매매라고 하는데, 제가 제 영상의 많은 부분에서도 averaging 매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일 차 매수 비중에 최소한 이 배수 이상을 넣어야 돼요. 그래야지 그 하단에서 더 강한 금액을 베팅을 해야지 평균 단가가 밑으로 조절이 되기 때문에 averaging 매매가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로 갔을 때는 어, 배 단위로 이렇게 넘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비중 십 퍼센트가 오십만 원, 그 다음에 이 차 매수까지 갔을 때는 비중이 이십 퍼센트가 되니까 백만 원이 되겠고, 마지막 삼 차 매수까지 비중 갔을 때는 칠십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삼백오십만 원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삼 차 매수 비중까지 꽉 채웠을 때는 내가 이 종목에 대한 최대 비중이 오백만 원이 되는 거고요. 그죠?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와야 되는데 문제는 삼 차 매수까지 가고 나서 슈팅이 안 나오고 계속적으로 빠지는 흐름이 나왔을 때 문제를 여기서 제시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실전으로 한번 넘어가 보신다면, 자, 자, 어떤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종목이 있는데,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종목이 있는데 첫 번째 종목을 일 차 매수를 했어요. 일 차 매수는 오십만 원치 사는 거지 않습니까? 오십만 원치 사서 운이 좋았어요. 그래서 오 퍼센트 매도를 스무 번 했습니다. 스무 번. 엄청나게 많은 숫자죠. 그리고 두 번째 종목도 오, 어, 일 차 매수만 해가지고 오 퍼센트 수익 매도를 했어요. 그래서 스무 번 매도를 했습니다. 또 오십만 원을, 오십만 원에 오 퍼센트, 이만 오천 원이니까 스무 번 하면 오십만 원 따는 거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어, 좀 다르게 갔어요. 일 차 매수하고 나서 눌렸습니다. 그래서 이 차 매수까지 가서 그러면 백오십만 원이 베팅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 퍼센트 매도를 하니까 칠만 오천 원을 번 거잖아요. 그거를 열 번 매도했다 치겠습니다. 그러면 또 칠십오만 원이 벌립니다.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총 오십 번을 매매했는데 내가 얼마를 벌었냐 하면은, 어, 백칠십오만 원을 벌었어요. 삼천만 원을 가지고 있는데 오십한 번, 오십 번을 매매했는데 백칠십오만 원을 벌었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종목이 있어요. 네 번째 종목은 일 번, 이 번, 삼 번은 계속 순환이 돈단 말이에요. 어, 오늘 사서 오 퍼센트 먹고 또 다른 종목 사서 오 퍼센트 먹고 또 내일 사서 오 퍼센트 먹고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이 계속 순환해서 오십 번이나 매매를 했는데, 자, 네 번째 종목은 추천을 받은 종목인데 잘못 샀습니다. 예를 들어서 잘못 샀는데 일 차 매수도 했고 또 이 차 매수를 하라고 해서 이 차 매수도 했어요. 그리고 삼 차 매수까지 했는데 주가가 반등이 나오지 않고 계속 흘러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 제가 옆에 적어놨는 액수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인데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는 어, 우습게 볼 수도 있습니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손절을 하지도 못하고 돈이 묶인 상태로 일 년, 이 년 버텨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내가 공부를 하지 않고 말만 믿고, 어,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셨던 분들은 일 번, 이 번, 삼 번 종목에 총 오십 번을 매매를 해서 백칠십오만 원을 벌었는데 네 번째 종목, 그러니까 오십한 번째 매매하는 종목이 잘못 사가지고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까지 다 했는데도, 어, 만약에 더 빠지는 경우가 생겼다. 그렇게 돼버리면 늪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제가 적어놨는데, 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손절을 한 번 하더라도 백오십만 원이 날아갑니다. 왜냐하면 한 종목 최대 비중이 오백만 원이잖아요. 그래서 일, 이, 삼 차 매수를 다 하고 나서 오백만 원치 샀는데 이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까지 가서 손절하세요 라는 사인이 나오거나 아니면 계속 흐르는 부분으로 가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뭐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 가만히 놔둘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때까지 일 차 매수 혹은 일, 이 차 매수를 해서 오십 번 매매를 해서 백오십, 백칠십오만 원을 벌었는데 그 수익한 거를 다 반납을 하거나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 그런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오십일 번 매매에서 한 번 실패했을 경우에는 이십오만 원, 수익은 났지만 시간 대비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는 부분이죠. 오십일 번을 매매했는데 이십오만 원밖에 못 벌었습니다. 내가 보유 자본이 삼천만 원이 있는데. 그러면 아, 이런 경우에는 차라리 그냥 시간 대비 투자를 안 하고 은행에 맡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십일 번 매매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한 번만 실패한다는 보장이 없지 않습니까? 두 번 실패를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두 번 실패를 한다고 쳐도 어, 확률이 상승 나올 확률이 구십사 퍼센트고 실패할 확률이 육 퍼센트예요. 엄청난 확률인데도 불구하고 두 번 실패를 해버리면 마이너스로 바로 전환돼 버립니다. 수익 난 거를 모두 반납을 하고 그 돈은 또 묶이기 시작해요. 손절을 못하게 되면. 그죠? 자, 실제로 A급 유료방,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A급 테마주 포트폴리오 하시는 분들도 백 퍼센트 상승 확률은 보장하지 않습니다. 보통 구십 퍼센트에서 구십오 퍼센트는 상승이 나오는데 오에서 십 퍼센트는 손절을 할 수 있다. 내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손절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일 차 매수 이후로 손절을 하라는 경우는 대부분 없어요. 보통 이 차, 삼 차까지 가서 손절을 하라고 얘기하는데 일 차 매수에서 상승 오십 번, 일, 이 차 매수에서 상승 이십 번 나와도 삼 차 매수까지 간 다음에 손절하세요라는 사인이 나와버리게 되면 이때까지 번 수익이 다 마이너스 구조가 돼버리는 거죠. 이런 구조가 돼버리기 때문에 공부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무조건 마이너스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찍 손절하지 않으면 늪에 빠지고 삼 차 매수까지 가서 손절시키는 경우도 많음. 여태껏 수익이 다 반납된다. 이런 경우를 적어놨는데 실제로 있는 얘기고요. 제가 경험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굉장히 어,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에서 동감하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공부를 해야 된다. 이게 결론입니다. 자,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냐? 제 영상의 앞 영상을 보시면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자세히는 아니지만 아주 기본적인 내용이 나와 있어요. 이 영상부터 앞전 영상부터 시작을 하셔서 공부를 하셔도 늦지 않다는 부분을 좀 반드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종목 추천받는 건 아주 좋아요. 이런 테마주 종목들이 시장의 유행성을 띠고, 띠고 있고 사람들한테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그런 종목들을 매매를 해야지 거래량이 들어오고, 그렇죠? 그래서 우량주를 매매하시는 분들은 제 지금 영상을 보고 무슨 소리를 하냐 이런 소리를 할 수 있겠지만 저는 테마주 위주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테마주는 어떻게 됐든 간에 사람들의 이목을 끌어야 되고 유행을 끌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찾아주는 게 어, 유튜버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유사투자 자문업 운영하고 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종목 추천 받는 것까지는 좋고 그분들 잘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부정하지는 않겠습니다만, 내가 스스로 사야 되는 자리 팔아야 되는 자리는 그 사람들 말만 믿지 말고 나 자신과의 어떤 확신, 공부를 하게 되면 어느 자리에서 사야 되는지 어느 자리에서 팔아야 되는지, 어 그리고 이 사람이 여기서 추천했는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너무 고점인 것 같아, 이런 게 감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어, 탓할 게 아니다. 공부를 하지 않으면 오십일 번 매매를 해서 오십 번은 딸 수 있어도 한 번 매매를 잘못하게 되면 무조건 잃게 되는 그 구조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반드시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녹화 진행하게 됐고요. 공부를 하게 되면 그 한 번도 어, 차라리 오십일 번 매매를 안 하고요. 한 열다섯 번, 스무 번으로 매매를 줄일 수가 있고, 열다섯 번, 스무 번 매매 중에서 열다섯 번은 성공을 하고 다섯 번은 실패하더라도 덜 잃습니다. 왜냐하면 어, 손절을 하는 자리를 내가 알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매매를 하는 횟수는 더 줄여서 어, 좀 시간적인 여유가 있다고 그 말씀을 드려야 되나요? 뭐 굳이 오십일 번, 오십 번씩 매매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기 업무도 봐야 되고 하루 종일 일상이 있는데 어, 한 달 동안 오십일 번 매매를 하려고 하면 아무 일도 못하고 주식창만 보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스스로 어떤 늪에 빠진다는 거. 그 하루 종일 그 밥맛이 없을 거예요. 주식 떨어지는 날에는 아무 일도 하기 싫고 주식창만 보게 되고 가족들이 하는 얘기 듣기도 싫고 일도 하기 싫고 그렇게 될 겁니다. 근데 자기가 공부를 하게 되면 종목 추천만 받고 종목 추천 받는 데서 내가 사야 될 자리를 알게 되면 그 사람 말 듣지 않고 내가 원하는 자리가 왔을 때 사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오십 번 매매할 필요 없이 스무 번, 열다섯 번만 매매해도 충분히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조가 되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충분히 좀 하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 A급 유료방이 제가 말씀드렸던 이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잘하시는 분이거든요. 자, 한 백 개 종목 추천을 하면 구십 개 이상은 상승이 나오시는 분이에요. 저도 그 이분의 누구라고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그분의 그 방에서, 유료방에서 최소한 한 삼 년 이상은 있었던 것 같고 굉장히 많이 돈을 벌었던 적도 있는데, 종목이 그 사 번 종목 보이시죠? 제가 이런 종목들을 매매를 잘못하는 바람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까지 간 종목도 있었어요. 그때는 한 종목 비중 최대 오백만 원이라고 했는데 위에 보면 현금 보유 천만 원이 있습니다. 이 돈까지 태워가지고 제가 추가 매수를 사 차 매수까지 했는데 더 떨어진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완전히 망한 케이스도 있었는데 뭐 어쨌든 제가 공부를 해서 지금 많이 그 복구가 된 상태고 지금은 매매를 잘 하고 있습니다만 그런 악의 구렁텅이에 빠질 수 있다는 점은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A급 유료방도 이 정도인데 쓰레기 유료방, 그 다음에 잘 할지도 모르고 어, 또 A급 유료방에 있는 종목들을 퍼다 나르는 그런 유튜버 분들이 있어요. 그런 유튜버 분들 말을 듣고 하시는 분들은 아, 어떻게 될까요? 결국 그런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는 분들이나 공부가 안 되셨는데 따라만 하시는 분들은 결과가 어떻게 될지 뻔하게 나옵니다. 오십 번 수익을 볼지 몰라도 한 번에 간다는 거. 오십 번 수익은 삼천만 원 태워서 오십 번 수익이 나는 게 아니고 삼천만 원을 쪼개고 쪼개고 쪼개서 일 차 매수 오십만 원 넣은 상태에서 오 퍼센트 수익 매도되는데 그 오십 번을 매매하는 거라고. 그게 어떻게 보면 이런 유료 채팅방이나 유료 리딩방이나 무료 리딩방에 어떻게 보면 하나의 어, 꼼수라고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천만 원 태워서 오 퍼센트 수익이 오십 번 나면은 몇 프로인가요? 이천오백 퍼센트인가요? 그럼 다 부자 되죠? 말도 안 되는 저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공부를 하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분이 영상을 올리셨던, 그 다음에 추천을 했던 종목을 제가 랜덤으로 많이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종목을 한번 볼 건데요. 자, 한번 볼게요. 뭐 예를 들어서 쿠콘이라는 종목 이런 자리에서 추천을 했다고 치겠습니다. 그러면 일 차 매수 눌렸죠? 이 차 매수. 그래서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 좋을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 종목은 성공.
자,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쪽에 보면 일, 이 차 매수까지 해서 오 퍼센트 수익 매도 혹은 뭐 십 퍼센트 매도 이렇게 해서 수익이 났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끝났죠? 자, 두 번째 종목 한번 볼게요. 뭐 로보티즈 이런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종목도 뭐 이런 자리에서 추천을 해서 상승이 나왔거나 아니면 이런 자리에서 추천을 했는데 눌려가지고 이 차 매수 추천을 했고 또 이 차 매수까지 추천을 했는데 이만큼 상승이 나왔다. 그렇게 되면 이 종목도 어떻게 보면 성공을 한 거지 않습니까? 통과하겠습니다. 자, 샌즈랩. 자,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자리에서 추천을 했어요. 일 차 매수를 했는데 바로 상승이 나와서 수익 매도가 됐다. 이런 것도 뭐 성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날. 자, 이런 종목도 뭐 이런 자리에서 추천을 했는데 한번 눌렸다가 뭐 일 차 매수하고 나서 바로 상승이 나서 수익 매도가 된 것도 있겠지만 눌려서 이 차 매수까지 갔다가 또 이렇게 이렇게 상승을 해서 또 수익 매도가 됐고 또 뭐 이런 자리에서 또 추천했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은 또 이 차 매수 자리를 또 기다리고 있겠죠. 뭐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이것도 어떻게 됐든 간에 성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한 네 종목 정도 매매를 했나요? 계속 화-, 순환을 하고 있겠죠. 어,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오백만 원 가지고 이 종목 샀다가 오 퍼센트 수익 매도되면 또 다른 종목 갈아타고 또 이런 식으로 지금 계속 순환을 하고 있겠죠. 자, 케이지모빌리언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자리에서 추천했다 치겠습니다. 그러면 슈팅이 나왔을 때 또 오 퍼센트 수익 매도가 될 수 있겠지만 또, 또 이런 자리에서 추천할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현재의 자리는 이 차 매수를 기다리는 시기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어쨌든 이 종목도 뭐 상승이 나왔으니까 수익이라고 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카카오페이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자, 카카오페이는 좀 애매하죠. 왜냐하면, 어, 추천을 이런 자리에서 아마 일 차 매수가 들어갔을 거고요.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관계는 없습니다만 만약에 수익 매도를 안 하고 가만히 놔두셨던 분들은 이렇게 눌리겠죠. 이렇게 눌리는 상태에서, 어, 여기와 여기의 갭 차이가 얼마 정도가 나나요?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산 사람과 지금 이까지 밀렸던 부분은 거의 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쯤 되는 부분인데 버틸 수가 있을까요? 아, 저 같으면은 많이 쫄려가지고 힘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 예를 들어가지고 이 차 매수를 했다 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 매수를 했는데 상승은 나왔지만 아직까지 본전을 안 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죠. 근데 오늘 십이 퍼센트가 상승을 했지만 만약 예를 들어서 본전가를 안 주게 되면은 상승도 안 나오고 본전도 안 나왔기 때문에 이 차 매수까지 한 상황에서 아직까지 매도가 안 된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만약에 상승이 또 나와주면은 오 퍼센트 수익 매-, 매도되고 빠지면 좋겠지만 만약에 이렇게, 어, 월요일날 내가 눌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눌려버리게 되면 또 팔지도 못하고 삼 차 매수까지 기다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종목은 좀 위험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뭐, 어, 성공이라고 치겠습니다. 이 종목도. 자, 그러면 이 종목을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은 자, 이런 자리에서 추천을 했다고 치겠습니다. 자, 이런 자리에서 종목을 추천했다 치면 자, 눌리는 자리죠. 이렇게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현재의 자리가 요런 자리, 요런 자리가 눌리는 자리잖아요. 눌리는 자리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번 보세요. 일 차 매수 이후로 상승이 안 나와서 이렇게 밀렸습니다. 이렇게 밀린 다음에 요 자리에서 예를 들어서 이 차 매수 사인이 나왔다 치겠습니다. 그러면 아직 평단가까지도 안 왔어요. 그러면 수익 매도가 안 됐겠죠. 그런 상태에서 아까 카카오페이가 그렇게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렇게 반등을 주고 난 다음에 또 밀렸습니다. 이만큼 또 밀렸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삼 차 매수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까지 간 이 종목은 지금 현금 비중이 오백만 원이 다 들어간 상태예요. 그러면 최소한 평균 단가가 지금 이 정도쯤 될 겁니다. 지금 현재 평균 단가가 이 정도쯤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슈팅이 이렇게 나와서 오 퍼센트 수익 매도가 되면 큰 비중으로 수익을 크게 차지하겠지만 만약에 이 종목이 이렇게 더 빠졌다. 그렇게 되면 계속 빠지겠죠. 또 이렇게 또 했다가 반등 한번 나왔다가 이렇게 반등 나왔다가 본전가까지 주지 않고 또 이렇게 많이 눌렸다. 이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 늪에 빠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내리는 거는 기본이고 또 기간 조정 한 반년, 일 년 이렇게 가버리게 되면 사람 미쳐버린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지금 종목을 몇 개를 찾아봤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게 종목이 열 개도 안 되지 않습니까? 열 개도 안 됐는데 벌써 이런 종목이 나왔어요. 그러면 공부를 하나도 안 하신 분들은 무작정 기다리실 수밖에 없겠죠. 손절도 못하고 기다리실 수밖에 없고 애만 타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러면 이제 네 개 종목 중에서 사 번 종목은 물려 있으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종목이 돈을 돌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또 이런 종목을 또 만나요. 그러면 삼 번, 사 번 종목이 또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일 번, 이 번 종목 남아있는 비중이 또 천만 원밖에 안 남아있어요. 천만 원으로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까다롭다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 이때까지 수익 내는 거는 다 반납 처리가 되고 마이너스 길로 갈 수가 있고 또 기간은 이 년, 삼 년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 그러면 뭐 주위 분들이 너 요새 주식 잘 되냐? 그렇게 되면 주식 잔고 보여주면서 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다, 오십 퍼센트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아, 친구들이 또 이 종목 사봐라 그러면 뭐 하, 복구할 수 있나 싶어가지고 또 현금 보유 천만 원 있는 거 가지고 또 한번 사보고 또 그 종목도 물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테마주로 망하게 되는 지름길이거든요. 또 결론적으로는 이런 종목은 여기, 여기 보이실 겁니다. 여기까지 이 차 매수를 했다가 이렇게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본전가에 털던가 아니면 손절을 하던가 아니면 여기 지금 이 저점 보이시죠? 이 저점을 이탈하면 반드시 손절을 해야 됩니다. 여기, 여기를 이탈했을 때 손절을 해야 되는데 자리를 모르니까 손절을 안 하고 이까지 밀릴 때까지 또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또 삼 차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슈팅 안 나오고 밀려버리면 이제 오십 개 종목은 성공했는데 오십일 개 종목은 실패한 케이스. 그렇게 돼서 돈을 잃는 구조. 제가 지금 종목을 열 개도 안 봤습니다. 근데 열 개도 안 봤는데 벌써 한 종목이 나왔어요. 그러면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공부를 안 하시면 어떻게 될지는 눈에 뻔히 보이는 내용이기 때문에 오늘 길게 영상을 녹화했습니다만 이 내용은 반드시 알고 하, 제가 두 번 세 번 말씀을 계속적으로 드리지만 반드시 공부를 하고 주식하는 걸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도 절대로 늦지 않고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끝까지 영상을 관람, 아, 그 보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 좀 이제부터는 읽지 않는 매매법을 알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영상을 다 보고 나신 분들은 바로 앞에 영상을 참고하셔서 기본적인 내용이라도 공부를 좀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한 삼십 분 정도 영상 녹화를 진행했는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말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내시고, 어, 다음 주에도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좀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이 요즘 들어가지고 한 이 주에 한 번, 십 일에 한 번 이 정도 영상 녹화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구독자 수가 좀 빠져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구독자 수를 생각한다면 제가 영상을 자주자주 올려야 되는데 구독자 수를 생각하지 않고 이 영상을 한 명이라도 두 명이라도 보시는 분이 중요합니다. 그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또 진심 어린 마음으로, 어, 기도하면서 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